많은 생각을 하셨을 텐데 제가 질문을 딱 드렸을 때 다른 생각은 다 잊어버려지고 봄이라는 포커스만 맞춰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질문이라는 것이 그렇게 놀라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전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 좋은 생각도 있었겠고 부정적인 생각도 있었겠지만 그 중에 그 단어 하나 봄이라는 계절에 대한 질문을 딱 드렸을 때 다른 많은 생각들이 잊어버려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질문을 할 때 어떤 내용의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질문이 가치가 있는 질문일지 아니면 가치가 없는 그냥 상투적인 질문일지를 내가 매일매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가 그냥 사는 대로 살지 이런 생각을 하고 내 자신을 살아가는 것과 내 자신이 오늘 어떻게 하면 내가 회사에서 가치 있게 살까? 내 인생은 어떻게 하면 가치 있는 인생이 될까? 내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뭘까? 내가 의미 있게 살아가려면 나를 어떻게 될까? 내 자신을 자꾸 반복적으로 긍정적이고 활력이 있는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것이고 내 인생에 어떤 질문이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아침에 왔다 저녁에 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내 인생이라는 것이 정말 길지 않잖아요. 길지 않은 인생에서 그만큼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질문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혹시 질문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살아가시면서? 질문법이 중요해. 질문이 뭘 만든다 그랬죠? 한번 읽어볼까요? 질문이 답을 만든다. 질문이 답을 만든다 그랬어요. 제가 한 예를 들으면 질문을 특이하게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유대인이었는데 그 사람 유대인들은 예전에 그 시절에 유대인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잖아요. 근데 그 중에 레이라는 사람은 색다른 질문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다 같이 죽음을 앞두고 당연히 죽어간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 레이라는 사람만은 나 여기서 어떻게 하면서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포로 수용소에서 모든 사람이 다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자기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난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질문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살아남을까?
하니까 대부분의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 죽이는 방법이 대부분의 시체들이 있으면 거기에서 뭐 보석이나 이런 걸 벗겨낸 다음에 어떤 트럭에 실어가지고 어떤 다 싣고 차를 싣고 어느 무덤에 가면 어떤 뭐 웅덩이 가면 그 웅덩이에다 그 시체를 다 같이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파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나 어떻게 살아남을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같이 못 살지, 그냥 죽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사람만 생각을 바꾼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무도 하지 않은 질문을 이 사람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결심을 한 거예요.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방법을 찾겠다. 어떻게 찾았냐면 많은 사람들 죽고 나면은 시체 더미를 트럭에 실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전에 모든 사람들의 몸을 다 옷을 벗기나 봐요. 그러면 자기가 그 시체 더미에 자기의 옷을 다 벗은 상태의 시체 더미 속에 다른 사람들은 다 죽어 있지만 자기 혼자 그 시체 더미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마치 시체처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미 다른 사람들은 다 시체지만 자기만 유일하게 레이란 사람만 살아있는 거지만 자기도 시체처럼 가만히 몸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 시체네 해서 다 같이 시체를 다 같이 트럭에 싣고 어떤 한참을 차를 이동해서 간 다음에 그곳에서 웅덩이에다 다 파묻는 거예요. 그때까지 레이는 정말 시체처럼 가만히 있다가 이제는 아무도 이제 다 모든 사람들이 죽은 것을 확인하고 그 사람들 떠났을 때 이 사람이 그 속에서 웅덩이 속에서 빠져나와서 자기는 거기에서 온몸이 다 벗겨진 상태로 40km를 걸어가서 나 이렇게 살았다 해서 결과적으로 사는 것이고, 그 사람은 그런 독일인들의 어떤 그런 잔혹상 같은 것을 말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자기가 어떤 질문을 해서 남들과 다른 탁월한 질문을 해서 남들은 다 시체로 그 상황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회사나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때 다 같이 똑같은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부분은 나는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어 이랬을 때 지금 레이처럼 타고난 질문, 뛰어난 질문하면 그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저 자신도 질문을 했어요. 회사에 처음 왔을 때 어떤 질문을 했냐면요. 말씀드리면 제가 대왕 페이퍼를 처음 왔을 때 저 나름대로 질문했어요. 우리 회사를 어떻게 하면 좋은 회사를 만들까? 우리 회사를 어떻게 하면 정말 아름답고 따뜻한 회사를 만들까? 정말 젊은 친구들이 오고 싶어하는 그런 회사를 참 만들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손자들 있잖아요. 시우하고 이한이, 또 시윤이, 시안이 있는데 우리 시윤이, 시안이 또 시우, 이한이가 우리 할아버지 참 존경스러워. 우리 할아버지 참 경영을 참 잘하셔.
직원분들에게 참 넉넉하시고 좋은 분이셔요. 존경스러운 분이세요. 이런 말씀을 이런 손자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따뜻한 회사가 돼야 되겠잖아요. 아름다운 회사가 되겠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조금 만들어져 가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꽃을 보고 기분이 참 좋아지시지 않으세요? 우리 김병호님이랑 강소님 아름다운 꽃밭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 노력해 주셨는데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두 분의 노력과 수고로 우리 회사가 이렇게 아름답고 따뜻해지고 여러분들의 그런 따뜻한 미소와 따뜻한 발걸음이 우리 회사를 점점 좋아지게, 점점 따뜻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했던 그런 질문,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를 좋은 회사로 만들까? 라는 질문이 없었다면 이런 회사를 만드는데 다른 방법을 썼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질문을 하느냐, 질문을 했을 때 우리가 질문이 답을 만든다 했을 때 1번 넘겨볼까요? 한번? 네. 질문이 생각의 수준을 좌우한다 했을 때 또 질문의 강력한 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질문의 강력한 힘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있죠. 근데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나는 우리가 대부분이 우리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게 전부 내 세상이고 모든 세상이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든 프레임, 내가 만든 틀, 내가 세상하는 생각하는 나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나는 원래 그렇게 잘 못해. 그걸 전부라고 생각해서 내 생각에다 맞춰서 그 틀을 맞춰서 내가 무슨 일을 해도 그러는 거예요. 나 원래 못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 내 자신을 스스로 위안을 시키고 내 자신을 스스로 위로를 하면서 자꾸 어떤 일에 도전도 어떤 열정도 가지지 않고 그냥 내 자신의 틀에 맞춰서 내 자신을 자꾸 부정적인 프레임에 맞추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 내가 회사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가치관으로 어떤 입장에 대해서 내가 하는 것이 맞을까? 그냥 지시에 의해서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내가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남이 만들어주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남이 시켜서 하는 인생은 정말 힘든 거예요. 정말 하기 싫은 거잖아요. 내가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내가 스스로. 그래서 제가 좋은 회사를 만들기 한 조건 중에 하나에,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에 우리가 문화배달, 우리가 공연도 하시잖아요. 공연도 볼 수 있죠. 또 이런 강의도 여러분에게 이런 귀한 시간을 뭔가 머리를, 생각을, 본인의 생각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지만 우리가 그런 생각들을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는 이런 시간도 만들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꿔드리면서 잘할 수 있는 분들이 잘할 수 없다고 스스로 프레임에 갇혀있는 것들이 안타까운 생각이 들으니까 저도 그런 부분을 좀 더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강의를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네, 질문의 강력한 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에게 그렇게 강력한 질문을 함으로써 질문이 답을 만든다고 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답이 되는 그런 인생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도 질문을 선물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활력이 넘치는 질문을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보시면 아침에 하는 질문이 있고 저녁에 하는 질문법이 있을 때 한번 내 인생을 좀 더 가치 있게 살려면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아침 질문법 한번 볼까요? 네. 우리가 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내 삶에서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행복하다고 느끼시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하루를 다시 살 수 있다는 거에 감사.
감사.
네.
행복과 감사는 연결이 되네요. 네, 또 행복하다고 생각들은 하고 사시죠?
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나를 들뜨게 만드는 거, 들뜨게 만드는 거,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거, 즐기고 결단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가족들이 있어서 행복하시잖아요, 여러분. 그쵸? 이런 것을 지금 이제 시간이 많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잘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녁 질문법은 우리가 아침에 이런 생각을 하고 아침을 눈을 떴다면 이 중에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라도 본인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 중에 한 가지라도, 아니면 운전을 또는 회사를 오시면서 버스 안에서라도 내가 아침에 이렇게 감사할 거, 나를 자랑스럽게, 난 이런 부분이 참 자랑스러워. 내 자신이 나를 자랑스러워하지 않으면 누가 자랑스러워 안 한다니까요. 저 자신도 이렇게 자꾸 강의를 한 것도 저 자신이 자꾸 저 자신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없다면 이렇게 설 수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함으로써 좋을 수도 있잖아요. 좋게 생각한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저도 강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점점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녁 질문은 우리가 어떤 베푸는 삶, 배운 거, 발전 이룬 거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또는 3교대를 하시느라 힘드시겠지만 모든 일과를 정리하기 전에 또는 일을 하시기 전에나 일이 끝났을 때 내가 오늘 내 일하면서 직원 같은 동료와의 관계에서 내가 이런 부분은 참 잘했고 이런 부분은 좀 고쳐야 되고 혹시라도 우리가 같이 일을 하시다가 상처를 준 부분이 있다면 서로 격려도 해주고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그렇게 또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면 인생을 더 아름답고 가치 있게 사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말이 가진 놀라운 능력. 우리 예전에 말의 힘에 대해서 했잖아요. 마치 우리가 미리 안 것처럼 그 내용 속에 지금 말에 가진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 1번 한번 내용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1, 2, 3, 4. 네.
일상의 언어가 우리의 운명을 만든다. 변형 어휘를 사용하여 사람들을 변화시켜라. 진부한 표현, 격렬한 표현, 부드러운 표현이 인간관계를 변화시킨다.
네, 이 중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말, 우리가 그 문구에도 있잖아요. 일상의 언어가 우리의 운명을 만든다. 그 말 다 이해가 되시죠? 일상의 언어, 우리가 사용하는 말, 우리가 일상적으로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그런 말들이 운명을 만든다 그랬어요. 우리가 운명을 만드는 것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이에요. 우리가 말이라는 게 그만큼 내가 했던 말이 다시 돌아서 나에게로 온다고 그랬잖아요. 부메랑. 대접받고 싶은 사람은 그만큼 다른 사람을 대접해줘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말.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말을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하면서 활력이 되는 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옆에 사람에게 무슨 이야기를 해줄 때도 그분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이 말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를 꼭 필터링 꼭 거쳐서 나오는 대로 하면 말이 아니에요. 사람과 동물의 차이는 뭐죠? 사람과 동물의 차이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사람은 생각을 하는데 생각 없이 말을 하는 건 사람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꼭 생각을 해서 일상에 내가 쓰는 말을, 내가 쓰는 표현법이 부정적인 표현이나 긍정적인 표현인가를 꼭 점검을 하셔서 내가 혹시라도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쓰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많이 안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있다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점검을 하셔서 어떤 표현법으로?
긍정적.
긍정적인 표현법으로 바꾸시는 것이 훨씬, 왜냐하면 무엇을 만들기 때문에?
운명을
운명을 만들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운명이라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인생인데 내가 쓰는 말 그대로. 저는 주로 어떤 표현을 쓸 것 같아요? 혹시? 느끼시기에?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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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긍정과 부정.
저는 너무나도 긍정적인 표현을 많이 써서 아는 언니가 긍정대에 나가면 1등 할 거야! 라고 말할 정도로 긍정적인 표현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 자리에 섰을 수도 있어요. 누가 말을 하면 혹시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 부정적인 얘기를 저한테도 하겠지만 그럴 때도 좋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사람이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말을 하는 것은 사람이 살다 보면 기분 나쁜 말도 들을 수도 있고 좋은 말도 들을 수도 있지만 똑같은 상황에서 기분 나쁜 말을 들었다고 했을 때 똑같이 말하면 그것은 손해인 거예요. 그러지 않고 똑같은 상황에서 그 사람이 설령 나쁜 말을 했어도 나중에 좋게 얘기를 해주면 오히려 그 사람이 말한 사람이 미안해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어떤 고급진 인생을 사시려면 그런 상황이 올지라도 그것을 그대로 똑같이 하시지 말고 좀 변형을 해서, 굉장히 회사가 어려워지고 굉장히 망할 정도로 굉장히 손해가 난 상황이 됐어요. 그랬을 때 너무나도 회사에 많은 피해를 주고 상황이 굉장히 화를 낼 상황이라 세 사람의 어떤 표현법이 있었어요. 세 사람이 그 상황을 반응하는 것이 다 달랐어요. 한 사람은 굉장히 그렇게 손해가 많이 나니까 굉장히 화를 내면서 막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면서 뭐 화를 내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사람은 그 사람보다는 조금 약하게 화를 낸 거예요. 근데 마지막 사람은 그 사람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에요. 그 사람은 너무나도 태연하게 남들은 다 화를 내고 막 손해를 엄청 많이 내니까, 낼 정도로 회사에 피해를 많이 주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라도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냥 화를 안 내고 남들 화내는 걸 쳐다보면서 가만히 있으니까 제3자인 이 앤서니가, 아니 이 상황에서 왜 화를 안 내요? 남들은 다 화를 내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그 사람 내가 화를 내면 나 자제력 잃잖아. 그러면 그 상대방이 이기는 거지. 화나게 그 손해를 끼친 그 사람이 이기는 거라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뒷말이 더 압권인 거예요. 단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는 좀 성가셔. 남들은 화를 벌컥벌컥 내면서 막 뭐 문자까지는 아니어도 그렇게 화를 내고 막 그런 상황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 그냥 그 상황에서 태연하게 그냥 단지 성가실 뿐이야 라고 대처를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무나도 그 상황이 놀랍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그 사람이 잘 대처를 해서, 왜냐하면 화를 안 냈기 때문에 냉정하게 그 상황을 잘 판단해서 그 상황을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이 잘 견딘, 잘 어떤 상황이라 이해가 되시죠? 잘 위기를 넘겨서 잘 지혜롭게 해서 결과적으로 그 회사에 이익을 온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상황을 위기를 잘 넘길 거 보고 이 사람도 그러면 내가 나중에 한번 저런 상황이 됐을 때 나도 정말 화가 나는 상황에 나도 저 사람처럼 한번 해볼까 하고 이제 연습을 하려고 생각하는데 이 앤서니가 어느 날 장거리 비행을 하고 너무나도 지쳐있는 상황에서 이제 호텔 로비에 체크인을 하기 위해서 갔어요. 근데 로비에 있는 직원이 너무나도 오랜 세월, 오랜 시간 동안 지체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몸도 마음도 지쳐 있어서 빨리 이제 들어가서 체크인하고 들어가서 쉬려고 하는데 너무나도 긴 시간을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너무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자기가 딱 화를 내려고 하는 그 순간에 예전에 그 CEO가 아니고 그 현명하게 대처했던 그 사람의 그런 행동이 떠오르는 거예요. 나도 한번 써먹어볼까? 그래서 이 사람도 한 거예요. 뚜벅뚜벅뚜벅 로비 그 카운터 그 호텔 로비 그 직원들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뚜벅뚜벅뚜벅, 우리가 뭐 드라마라면 기억나시죠? 어떤 상황인지. 뚜벅뚜벅 오니까 그 사람들 굉장히 이제 약간 긴장돼 있는 상태죠. 긴장돼 있는 상태인데 이 사람이 나 너무 피곤해요. 피곤한데 이렇게 안 해주시면 제가 화가 날 거예요. 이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 해주시면 제가 약이 오르잖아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이 오른다고 말하니까 갑자기 로비에서 체크인을 긴장돼서 이 사람이 오니까 당연히 이렇게 늦게까지 안 해주니까 그거 지금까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같은 것을 생각해서 이 사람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해서 긴장을 하고 있던 이 직원이 갑자기 고개를 탁 들더니 빵 웃음을 터뜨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약이 오르다고 말하니까 너무나도 상황이 예상치 않은 상황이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막 웃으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다 같이 다 웃음이라는 건 전염이 되잖아요. 다 같이 웃는 거예요. 다 같이 웃으니까 오히려 늦어졌던 그 시간이 더 빨라지고 정말 기분 좋게 방을 배정을 받아서 가서 쉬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너무나도 화낼 상황이 많잖아요. 화낼 상황이 참 많어. 화가 나. 그럴 때 지금같이 이렇게 좀 재미있는 표현을 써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동료들이나 아니면 자녀들에게도 화를 막 내야 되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그런 대사를 쓴다든가 하면 오히려 더 재밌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변형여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변형을 통해서 새로운 방법을, 새로운 어휘를 통해서 좀 더 재미난 상황을 만들어서 그만큼 말의 놀라운 능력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진부한 표현은 쓰지 말고, 우리가 너무나도 상투적인 표현 많이 쓰잖아요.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휘력이 좀 이렇게 한정돼 있다 보니까 늘 쓰던 표현만 쓰는데, 우리가 어릴 때 동요나 또 시나 동시 같은 거 많이 부르고 또 외우기도 했잖아요. 그렇게 좀 재미난 그런 표현을 좀 써보세요. 아무리 바쁘시긴 하시겠지만 그렇게 재미있는 표현을 많이 쓰셔가지고 그런 아름답고 달콤한 그런 표현들을 쓰셔가지고 그것을 생활 속에서 좀 달콤하고 아름답게 표현해 보시면 인생이 훨씬 더 생동감이 있고 또 달콤하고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드러운 표현이 인간관계를 변화시키는 것도 이해되시죠? 부드러운 표현을 쓰셔가지고 달콤하고 아름답게 사시고, 우리가 썩은 사과는 썩은 사과가 그 사과 전체를 썩게 만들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가 달콤하게 인생을 사셔서 나로 인해서 주변이 달콤해지고 나로 인해서 주변이 부드러워지고 나로 인해서 주변이 따뜻해지면 그것 또한 유익하고 선한 영향력 아니겠습니까? 그러시죠? 네, 그렇게 하고 운명을 창조하는 기적의 힘이 비유에 있어요. 우리가 내 안에 너 있다. 우리가 내 안에 너 있다는 표현 우리 드라마에도 나왔잖아요. 사랑한다는 표현을 내 안에 너 있다 이렇게 하고, 내 마음이 호수 같은 깊을 때 내 마음은 호수 이런 표현 쓰잖아요. 우리가 너무 매일 쓰는 표현 말고 어떤 비유적인 표현을 씀으로써 말도 좀 아름답고 따뜻하게 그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보편적인 비유, 우리가 삶은 게임이다 했을 때 여러분들의 삶은 게임이 아닌 또 어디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한번 삶은 게임이다라는 표현을 다른 표현으로 하시면 삶은
전쟁이다.
<laughs> 지옥이다. 아, 전쟁이다, 지옥이다. 네. <laughs> 네. 아, 반어적인 표현이라 생각하겠습니다. 네, 또 삶은
삶은 살아있는 행복이야.
행복이다. 네, 또. 아, 저는 삶은 선물이다라고 저는 제 자신이 정의를 내렸어요. 삶은 되게 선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는 어떻게 보면 어제는 지나간 거잖아요. 오늘은 현재잖아요. 현재를 present라고 하잖아요. Present라는 말은 선물이라는 의미도 되더라고요. 현재인 선물을 내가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내가 현재를 얼마나 잘 만드냐에 따라서 미래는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선물 같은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 어? Carpe diem이라는 우리 그 드라마, 영화 보면 굉장히 죽은 시인의 사회 보면 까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표현법이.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현재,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 지금 이 순간 좀 졸리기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삶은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현재를 잘 포장해서 아름다운 포장을 해야 아름다워지더라고요. 그렇게 좀 해주세요. 말과 행동을 일치시켜라. 비유는 애벌레에서 나비로 변신하는 힘 넘겨주시고 우리가 마지막 이런 감정들은 어떻게 보면 다 부정적인 감정이죠. 불안함, 두려움, 마음의 상처, 분노, 좌절, 실망, 죄책감, 무력감, 중압감, 외로운 감정이 혹시라도 있으시면 없을 수는 없겠죠. 있죠. 이런 부분이 혹시라도 있으시면 이런 감정보다는 이런 마음이 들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죠? 자기 자신이 활력이 되는 감정 상태로 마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 바꾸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럴 때는 마음을 바꾸기 전에 몸을 움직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운동 열심히 하신 김병호님 계시지만 우리가 몸을 움직여서 내 자신이 자꾸 활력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활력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 활력 있는 마음의 어떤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일상의 언어가 운명을 만든다고 한 것처럼 말을 만들기 전에 내 몸의 상태를 건강한 상태로 만드셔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시고 또 일상생활에 쫓겨서 바쁘게 사시는 인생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 사이사이에 우리가 아름다운 꽃도 보시고 또 좋은 강의도 들으시고 즐거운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도 가지시면서 여러분의 인생이 좀 활력이 있고 아름다운 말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과 좀 더 좋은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데 이 강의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